그래서 굳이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는 데에만 얘를 사용할 필요는 없어요. 문서 관리하는 데도 사용할 수도 있고요. 지금처럼 AI를 이용해서 무엇을 공부할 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부터 Vibe Coding으로 하는 MCP 공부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 Vibe Coding에서는 MCP를 공부하는 게 메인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sub로 계속 재미로 하는 Vibe Coding에서 개발해왔던 앱을 업데이트하는 것도 있을 수가 있겠고, 그 두 가지가 메인 컨셉인 것 같아요. 예, 이제 마이크가 들리죠? 마이크 세팅이 좀 약간 뭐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한참 동안 진행을 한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한 거를 다시 한번 <laughs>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Vibe Coding Tool을 사용해서 MCP를 공부하는 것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처음에 시작할 때 이 폴더 안에 아무것도 없었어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MCP 공부를 시작을 했습니다. 왼쪽은 Gemini CLI를 사용해서 MCP 공부를 시작을 했고요. 오른쪽은 GitHub Copilot을 사용해서 MCP 공부를 했습니다. 보시면은 Vibe Coding Tool로 굳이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는 데에만 사용할 필요는 없어요. 어차피 Vibe Coding은 AI를 사용할 수 있게끔 하는 에이전트거든요. 거기에 이 폴더에 있는 파일들에 대한 편집 기능을 갖는 그런 액션을 하는 에이전트 어플리케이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AI를 활용해서 할 수 있는 일은 모두 Vibe Coding Tool을 사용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문서 관리를 위한 목적으로 할 수도 있고요. 지금 제가 이걸 시도하는 방법은 MCP를 공부하는데 지금 현재 이 Vibe Coding Tool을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어차피 여러분들 공부할 때 AI를 사용하죠. 그것을 굳이 챗GPT를 오픈해서 물어본 다음에 여기 와서 소스 코드를 다시 만들고 소스 코드 복사해 와가지고 붙여놓고 실행하고 이런 식으로 할 필요 없이 그냥 여기에서 Vibe Coding Tool을 실행한 다음에 그냥 공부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맨 처음에 어떤 질문을 했냐 하면은 여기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이 질문을 했어요. 그냥 MCP를 공부하려고 합니다. 아주 기초적인 MCP 예제를 만드는 것부터 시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MCP 공부를 시작하는 게 좋을까요? 이 똑같은 질문을 두 가지에다가 했습니다. 여기는 Gemini CLI에다가 했고요. 여기는 GitHub Copilot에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했냐 하면은 얘가 MCP를 공부하더라고요. 얘도 잘 MCP에 대해서 몰랐던 것 같아요. AI는 트레이닝 받을 때 사용했던 데이터만 알죠. 그리고 최신 정보에 대한 지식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 최신 정보를 얻으려고 하면 웹에서 서치를 한 다음에 즉석에서 자기가 공부를 하고 그것을 이해를 해서 다음 작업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GitHub Copilot 같은 경우에는 이 페이지에서 공부를 했어요. 엄청나게 뭐 내용이 많은 페이지인데 MCP 프로토콜에 대해서 설명하는 그런 페이지인 것 같아요. 얘는 이거를 보고 공부하겠습니다 하더니 이 부분이죠. MCP 관련 문서를 확인하겠습니다 하더니 이제 이해를 했으니까 서버를 실행할게요 하면서 환경 설치부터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환경 설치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거고요. Gemini CLI도 마찬가지였어요. 여기 지금 위에 부분이 잘려져 있는데 자기가 뭐 막 공부를 하더라고요. 웹에서 MCP라는 것이 무엇인지 찾아서 공부를 하고 공부를 한 다음에 당신이 이걸 공부를 하고 싶으면 날씨를 알려주는 그런 MCP 서버를 만드는 것부터 공부를 하면 좋겠습니다 라고 제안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하세요 라고 했고 그랬더니 얘가 자기가 계획 세운 대로 지금 MCP를 구현하는 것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Gemini CLI 같은 경우에는 MCP 서버까지 구현을 했어요. 그게 main.py고요. 이 main.py를 만들었을 때 제가 요 main.py 내용을 좀 설명해 줘 라고 했더니 이 main.py 파일 코드를 설명을 해줬습니다. 제가 이렇게 질문을 했거든요. main.py가 어떤 일을 어떻게 하는 것인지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그래서 이게 지금 Gemini CLI가 만든 MCP 서버예요. 설명하라 그랬더니 네 부분으로 나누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첫 번째는 import 부분, 두 번째는 데이터 모델 정의하는 부분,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실제로 핵심 기능이 이루어지는 부분. 그래서 이 실제로 핵심 기능이 이루어지는 부분을 봤더니 진짜로 날씨 정보를 알려주는 게 아니라 미리 정의되어 있는 이 정보를 보여주는 거더라고요. 서울이 입력이 되면 15도고 흐립니다 라고 출력을 할 거고요. 페리스가 입력이 되면 10도이고 비가 내립니다. 그리고 다른 도시가 입력이 되면 20도이고 sunny입니다. 요게 출력이 될 겁니다. 요런 MCP 서버 예제를 얘가 만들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메인 함수가 시작되면 여기서 이제 MCP가 실행이 되고 function은 get weather를 불러오는 거죠. 이거를 불러와서 처리를 하도록 메인 함수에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mcp.run이 실행이 되는 거고요. 이거를 run하는 거죠. 이게 MCP 서버의 구조입니다. 가장 basic한 구조인 것 같아요. 이거를 그 Gemini가 자기가 웹에서 막 뒤져가지고 공부해서 이걸 알려준 겁니다. 처음에 여기는 도쿄였어요. 도쿄, Paris, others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도쿄를 서울로 바꿨습니다. 지금 그 작업까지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서버를 이제 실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실행하는데 에러들이 발생을 해서 지금 에러들을 얘가 수정하면서 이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여기는 GitHub Copilot이 마찬가지로 새로운 MCP 서버를 실행하겠습니다 라고 쭉쭉쭉 해가지고 어떤 걸 하면 좋겠습니다 라고 계획을 세우진 않고 곧바로 MCP 서버를 개발하더라고요. 개발된 MCP 서버를 봤더니 MCP 서버 코드를 작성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MCP 서버 코드가 작성이 돼 있죠. 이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두 숫자를 더하는 함수를 만들었어요. 이 Gemini CLI는 날씨 정보를 알려주는 MCP 서버를 만들었고요. 이 GitHub Copilot은 두 함수를 더하는 MCP 서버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얘는 보면 똑같은 구조로 돼 있겠죠. import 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데이터 구조를 정의하는 것 같네요. 간단한 덧셈을 수행하는 도구 정의. MCP 서버 구현. 서버 구현은 여기서 된 겁니다. 여기서 서버를 구현하는 방법과 여기서 서버를 구현하는 방법이 다르죠. MCP 서버를 구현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그 중에서 Gemini는 이 방법을 선택했고 얘는 TypeScript을 이용한 방법을 선택했죠. 그래서 이 방법을 선택을 한 겁니다. 그래서 도구를 등록을 하고 그 등록된 도구를 수행을 하고 거기서 서버가 시작이 되는 거네요. 두 가지가 같은 작업을 하는데 다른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얘한테도 요 index.ts를 한번 설명해 달라고 할게요. 얘는 main.py가 MCP 함수고요. 얘는 index.ts가 MCP 서버입니다.
TypeScript를 사용한 거고 얘는 다른 기능을 사용한 거죠. 그냥 파이썬을 사용한 것 같습니다. import를 보면 알 수 있겠죠. 여기는 MCP 프로토콜을 그냥 사용한 겁니다. 여기서 이걸 좀 공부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소스 코드를 좀 설명을 해달라고 할게요. index.ts에 구현된 소스 코드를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얘는 이 MCP 서버, 자기가 만든 MCP 서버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설명을 할 겁니다. 처음에 import문이 있고요. 두 번째는 도구를 정의했죠. 그 다음에 서버를 구현하고 실행했습니다. 그리고 도구를 등록 및 통신 설정하고 오류 처리 부분이 있고요. 얘는 네 가지 부분이었죠. 왼쪽에서 구현하는 방법은 네 가지 부분입니다. import문, 데이터 정의문, 함수문, 그리고 실행문. 이렇게 네 가지 부분이고 얘는 한 다섯 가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import문은 MCP 서버의 main class 뭐 이렇게 되고 이런 필요한 도구들을 import하는 단계고요. 여러 가지 많이 import를 하네요. 여기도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가 import가 됐고요. 여기도 에러 처리하는 부분이 import를 했는데 에러 처리 부분은 구현을 안 했어요. 얘는 에러 처리 부분까지 구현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import 문이 있고 두 번째는 도구를 정의하는 부분, 이게 도구를 정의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두 개의 숫자를 받아서 더하는 함수를 구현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서버를 구현을 하고요. 서버는 이런 식으로 구현이 되네요. Basic Calculator라는 이름의 버전에 1.0.0 서버를 생성하고요. 이게 Basic Calculator입니다. 이 부분이 이제 Basic Calculator예요. 이 이름은 어떻게 사용이 되는 걸까요? 여기서 도구 정의 부분이고 Basic Calculator. 아, 이거는 그냥 이름을 정하는 거군요. 함수 이름이나 이런 게 아니라 string으로 정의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서버 capability를 통해 서버가 도구 목록 변경을 지원함을 명시합니다. 그래서 지원한다는 거를 명시를 한 거고요. 도구 등록 및 통신 설정. 그 다음에 등록하는 부분은 이 부분이네요. MCP 서버에다가 요거죠. 이 MCP 서버에다가 tool을 넣는 겁니다. tool은 add tool이고요. Add tool은 분명히 위에 있겠죠. 이 add tool입니다. 여기서 구현한 add tool을 여기서 구현한 서버에다가 추가를 하는 게 바로 요 부분이고요. 그다음에 전송을 하네요. 뭔가 내용을 전송을 하고 그 다음에 서버를 시작. 여기가 이제 시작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에러를 처리하는 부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MCP를 구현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다른데 필요한 도구를 뭐 import하는 거는 어차피 같을 수밖에 없고요. 도구 정의와 서버 정의 두 가지가 있어요. 여기도 도구 정의와 서버 정의 두 가지가 있고요. 그게 기본적으로 MCP 서버를 구현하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구현하는 방법은 두 개가 다르고요. 왼쪽은 파이썬을 이용해서 구현하는 거고 오른쪽은 TypeScript를 이용해서 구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왼쪽에서 제미나이는 이 MCP 서버를 지금 실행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뭔가 문제가 계속 발생이 되는 것 같은데 처음에 시도했던 게 사실은 맞는데 다른 문제 때문에 실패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하네요. 자기가 뭐 문제점을 분석해서 막 열심히 하고 있어요. 네가 분석해서 한번 해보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얘는 서버 실행 중 발생하는 오류를 처리합니다. 맨 마지막에는 어디까지 진행을 했죠? 이 코드는 MCP의 가장 기본적인 예제로 두 숫자를 더하는 기능을 제공하는 MCP 서버를 구현합니다. 그러면 MCP를 배우기 위해 서버를 구현했으면 그 다음 단계는 무엇을 공부해야 하나요? 이제 실행하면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네, 좋은 질문입니다. MCP 학습을 위한 다음 단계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서버 실행 준비. 먼저 프로젝트의 의존성을 설치하고 build해야 됩니다. build하라고 하죠. 그래서 얘는 뭐 이렇게 뭐 하겠다고 하고 얘도 뭔가 지금 에러가 발생을 하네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Vibe Coding Tool을 어플리케이션을 만드는 데 사용하는 게 아니라 MCP를 공부하는 데 사용합니다. 어차피 이 Vibe Coding Tool은 이 코딩이란 말이 들어있지만 사실은 AI를 사용하기 위한 에이전트 어플리케이션이에요. 이 어플리케이션은 무엇을 하는 거냐면 현재 폴더 아래에 있는 파일들을 관리하는 겁니다. 이 파일들을 관리해서 필요한 정보를 retrieval 해서 AI에게 전달하고 그 답을 받아서 이 파일들을 편집하고 이 기능을 하는 게 바로 현재 나와 있는 Vibe Coding Tool입니다. Cursor AI도 그렇고 Visual Studio Code도 그렇고. 그래서 굳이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는 데에만 얘를 사용할 필요는 없어요. 문서 관리하는 데도 사용할 수도 있고요. 지금처럼 AI를 이용해서 무엇을 공부할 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 내가 뭘 공부를 하려고 해요. 그 한국의 여름 날씨에 대해서 내가 뭘 알고 싶다. 그럼 한국에 대해서 여름 날씨를 알려줘 라고 하면 좀 하겠죠. 그리고 이것을 Korean summer weather라는 파일에 저장해줘 라고 하면 저장을 할 수가 있겠죠. 제가 연구를 하고 그 연구한 내용을 문서에 정리하고 이런 작업도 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은 MCP를 공부하는데 Vibe Coding Tool을 사용하고 있는 거고요. 한 번에 두 개의 Vibe Coding Tool을 동시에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왼쪽에서는 Gemini CLI를 사용하고 있고요. 오른쪽은 GitHub Copilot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떤 부분부터 시작해보고 싶으신가요? 제가 그 부분에 대한 더 자세한 가이드를 제공해 줄 수 있습니다. 지금 덧셈하는 MCP 서버가 구현이 되었으면 이제 이 서버를 사용하는 클라이언트를 구현해서 실제로 작동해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작업을 해주세요. 뭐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죠. 왼쪽에서는 Gemini CLI가 계속 뭔가 헤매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뭐 이 정도로 한번 그까지 MCP 공부를 이제 스타트 하는 게 목적이었어요. 그래서 스타트를 하고 다음 주에 아마 제대로 기능을 구현해서 실행하는 것까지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얘가 서버 구현하는 것까지 됐고 그 실행하는 데에서 좀 헤매고 있네요. 그 오른쪽은 이제 클라이언트를 구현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client.ts, 이 index.ts는 서버고 client.cs는 클라이언트인 것 같네요. npm run build를 하고 이제 build를 한다고 해요. build 한 다음에는 이제 실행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뭔가 에러가 발생을 했죠. 죄송합니다. 정상적으로 설치되지 않아서 예, 이 설치하는 것에 문제가 좀 있네요. continue를 누르고 얘도 뭔가가 문제가 있어서 계속 자기 스스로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뭔가 문제가 있어서 차근차근 정리를 하네요. 현재 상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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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하고 이것은 추론 방법론이 적용이 된 겁니다. 지난 일을 뒤돌아보는 걸 reflection이라고 하죠. 이럴 때는 reflection 추론 방법론을 적용하라 라는 것이 프로그래밍이 되어 있을 거예요. Reflection 추론 방법론이 적용돼서 계속 뭔가 문제가 발생하니까 현재 상황을 좀 정리를 해보고 있습니다. 정리한 다음에 다음에 무엇을 해야 될지 계획을 세우죠. 계속 진행해 주세요 라고 할게요.
계속 진전이 없으면 오늘은 뭐 여기까지만 해도 충분히 계획대로 된 거예요. MCP 공부를 스타트를 끊었으니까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부터 본격적인 MCP 공부를 할 텐데 그것을 Vibe Coding Tool을 사용해서 Vibe로 공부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할게요. 20250831 하고 log.txt 파일을 생성해 주세요. 그래서 오늘 여기서 무엇을 했고 앞으로 무엇을 해야 되는지 이 파일에 정리를 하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작업을 할 때 그것을 참고해서 작업을 하면 되죠. 파일이 생성이 됐고요. Vibe Coding Tool에 이런 기능들이 있어야 돼요. 이거는 지금 코딩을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공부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Prompt들이 versioning 된 상태에서 계속 관리가 되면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런 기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파일이 생성됐고 이 파일에 MCP를 공부하기 위해서 진행한 내용들을 모두 정리하고 다음에 할 일을 정리해서 넣어주세요. 다음 주에 작업할 때 참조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자세하게 작성해 주세요. 여기도 이렇게 하죠. 2025 0831 하고 이거는 GitHub Copilot log.txt라고 하죠. 파일을 생성해 주세요. 그래서 오늘 이 했던 일을 정리하고 얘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무엇인지 정리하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다음 주에 무엇을 해야 되는지 정리하라고 하고 얘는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8월 31일 MCP 학습 로그, 학습 목표는 이거였고 수행 내용은 이런 내용들을 수행을 했고 서버 코드 최종 구현, 최종 결과물은 이렇게 되어 있고 서버 실행 방법은 이렇고 얘는 서버 실행하는 것까지 뭐 성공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에 할 일은 이렇습니다. 다음 주에 이거를 보고 참조해서 이어서 진행을 하면 되고요. 얘도 로그 파일이 생성이 되었다고 하죠. 다음 주에 작업을 이어서 하려고 합니다. 그때 참조할 수 있도록 오늘 MCP를 공부하기 위해서 했던 일을 자세하게 이 파일에 정리해서 넣어주세요. 그리고 지금 있는 문제점이 무엇인지도 자세하게 분석해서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도 자세하게 설명해 주세요. 다음 주에 그 내용을 보고 이어서 작업하기 편하도록 내용을 자세하게 작성해 주세요. 지금은 저희들은 Vibe Coding Tool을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는 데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MCP를 공부하는 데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다른 문서 관리를 하는 데 사용할 수도 있고요. 오늘 한 일들을 정리를 하고 다음 주에 그 작업을 할 때 지난주에 어떤 일을 했고 어떤 문제가 있었고 이번에는 무슨 일을 해야 될지 참조를 할 수 있도록 로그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Vibe Coding Tool에서는 이런 것을 지원하는 기능들을 구현을 해야 돼요. 제가 오늘 방송을 시작할 때 Vibe Coding에 필요한 기능들이 쭉 나열되어 있는데 거기에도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Prompt 로그와 Prompt versioning 관리가 이 Vibe Coding Tool에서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재미로 하는 Vibe Coding 라이브 방송에서는 그러한 vibe coding을 하기 위해서, 좀 더 잘하기 위해서 필요한 기능들은 무엇이고 프로세스는 무엇이고 하는 그런 방법론들을 정립을 하기 위해서 진행하는 거고요. 50주, 50 weeks를 목표로 진행을 하고 있고 오늘은 24번째 주 방송입니다. 앞으로 26번째 주 동안 더 vibe coding을 연습하면서 나름대로의 vibe coding 방법론을 정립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어떻게 정리를 했는지 한번 보죠. 네, 여기도 MCP 학습 프로젝트 로그 8월 31일 이렇게 되어 있고 프로젝트 목적은 이렇고 초기 설정을 이렇게 했고요. 기본 MCP 서버를 구현했고 클라이언트도 구현을 했고 오늘 진행한 작업 상세 내용은 이렇고 MCP 서버를 구현했고 그다음 디테일한 내용이죠. 현재 상태 문제점은 이렇고 build 오류가 있고 미해결 작업은 이런 것이 있다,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고요. 다음 단계로는 이런 작업들을 해야 된다라고 잘 정리를 해놨네요. 다음 주에 이것을 참조해서 이어서 작업을 할 수 있고 제가 한번 볼게요. MCP를 공부하기 위해서는 이 방법이 올바른 접근법인지 그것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얘는 서버하고 클라이언트를 같이 구현을 해서 다음 주에 다시 MCP 공부를 Vibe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는 걸로 하고요. 다음 주에 계속해서 MCP 공부를 Vibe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댓글 남겨주신 압구정 메디에듀님 그리고 박마루님, 스트롱맨님 모두 감사드리고요. 다른 모든 접속해 주셨던 분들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 다시 뵐게요. 네, 감사합니다.
Like a Hellcat.